안녕하세요. 파트너 사업부 파워브레이커 오픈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연근영입니다. 기존 제품도 컴팩트라고 했는데 왜 새로운 컴팩트라고 의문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기존 제품은 컴팩트였고요. 하지만 이 자리에서 왜 새로운 컴팩트인지 이제 낱낱이 파헤쳐 드리기로 하고요. 우선 이 표지에서부터 왜 컴팩트인지 무슨 차이가 있는지 한번 찾으실 수 있는 분이 계실지 궁금합니다. 시간 관계상 제가 <laughs> 답을 미리 말씀을 드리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New Compact의 컴팩트라는 글씨를 보시면 P자와 T자가 대문자로 표시되었습니다. 그리고 pact가 굵은 글씨체로 변경이 되었죠. 이것이 바로 새로운 컴팩트의 새로운 트레이드마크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왜 New Compact가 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슈나이더 차단기의 역사는 1952년 컴팩 NW를 시작으로 약 70여 년간 여러 번 진화를 거쳐서 현재에 이르렀습니다. 특히나 1994년 출시한 컴팩 NS, 그리고 2008년 출시한 컴팩 NSX, 그리고 2017년 출시한 컴팩 NSX가 그 이름을 지금까지도 계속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제 이들이 드디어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태어나려 합니다. 컴팩 New Generation을 소개합니다. 한눈에 보기에도 더욱 미려해지고 통일성을 가지게 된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컴팩 New Generation. 이제 이들이 거쳐온 변화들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ompact New Generation은 기존의 Compact NSX, NS 그리고 NSXM의 성능을 완전하게 유지하면서 크게 5가지의 변화를 가지고 갑니다. 새로운 모습, 보조장치의 새로운 결선 방식, 무선 보조장치의 도입, 새로운 품번, 그리고 친환경 포장이 바로 그 변화입니다. 이제 이 5가지 변화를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변화, 새로운 모습. 이 변화는 세 가지 섹션으로 나누어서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모습의 그 첫 번째, 투명한 전면 커버. Compact New Generation은 smoky한 반투명 블랙 커버를 적용하였고 각종 액세서리가 장착되는 위치에 투명한 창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 투명한 창을 통하여 사용자는 차단기 내부에 어떤 액세서리가 설치되어 있는지 한눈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접점 설치가 되어 있는지, 몇 개가 설치되어 있는지, 제대로 된 위치에 설치되어 있는지를 눈으로 확인이 가능해진 것이죠. 또한 코일이 설치되어 있다면 어떤 코일이 몇 볼트짜리가 설치되어 있는지 또는 스펙과는 맞는 제품인지도 확인이 가능해졌습니다. 아주 간단하면서 획기적인 변화 같습니다. 이제 새로운 모습의 두 번째 변화를 알아보겠습니다. 새로운 모습의 두 번째, T-shape. 지금까지 출시된 컴팩트 시리즈의 제품들은 생김새가 모두 조금씩 달랐습니다. 모두 각자의 멋진 모습을 각각 내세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모든 컴팩트, 즉 NSX, NSXM 그리고 Big NS까지 모두 같은 모양으로 통일된 모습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차단기 중앙에 흐르는 컴팩트의 T를 강조하는 이 T 모양의 띠로 그 통일성을 강조하였습니다. AC 제품은 녹색, DC 제품은 백색을 적용하여 제품의 구분도 용이해졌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사진에서처럼 여러 대가 일렬로 나열되니까 왠지 무언가 흐르는 느낌을 받기도 하고 디지털적인 느낌도 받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인지 새롭게 적용된 T 모양의 T 모양이 판넬을 좀 더 아름답게 만들어줄 것만 같고 또 그런 판넬이 신뢰가 더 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새로운 모습의 세 번째 변화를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새로운 변화는 바로 soft touch toggle입니다. 기존의 차단기 toggle 핸들은 얇고 짧고 날카로운 모서리가 존재해서 차단기를 손으로 on, off, 리셋하기가 불편했습니다. Compact New Generation은 이러한 점을 개선하여 좀 더 부드럽고 굴곡진 인체공학적 toggle 핸들을 적용하였습니다. 슈나이더 일렉트릭은 이런 인체공학적 설계를 로터리 핸들에도 적용하여 차단기를 직접 조작할 때 인체에 가해지는 부담을 덜어보고자 노력하였습니다. 이 이외에도 Compact New Generation의 모습 변화는 trip unit의 시인성 개선 및 QR코드 적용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제 Compact New Generation의 새로운 모습에 대해서 다 알아보았습니다. 이제는 그 모습 외에 다른 변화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변화, Compact New Generation의 보조장치 결선 방식이 바뀌었습니다. Compact New Generation의 유선 보조장치 결선 방식을 기존 나사 조임 방식에서 스프링 클램프로 변경하였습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방식인 나사를 이용한 결선은 몇 가지 위험 요소가 존재합니다. 첫 번째, 조임 정도에 따라 선이 빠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온도의 변화에 따라 팽창과 수축이 반복되면 나사가 풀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진동에 의하여 나사가 풀릴 수 있습니다. 이런 점들 때문에 eye marking도 하고 주기적으로 나사를 조이는 유지보수 작업을 하는 고객들이 많이 있습니다. 넷째, 결선하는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나사를 풀어서 결선이 가능한 상태로 만들고 연선이 풀리지 않도록 꼬고 휘지 않도록 잘 집어넣은 상태에서 나사를 다시 조여주는 일련의 행동을 쉴 수 없이 진행해야 하기 때문이죠. Compact New Generation은 이와 같은 단점들을 보완하고자 스프링 클램프로 그 결선 방식을 변경하였습니다. 스프링 클램프에는 어설픈 결선 상태가 없습니다. 1 아니면 0이죠. 스프링으로 결선의 텐션을 유지하고 있기에 진동, 온도의 변화에 강합니다. 그리고 결선이 매우 간단하여 시간이 절약됩니다.
작은 드라이버를 스프링 장치 오픈 구멍에 삽입하고 케이블을 바로 아래 케이블 결선 위치에 꽂아 넣은 후 삽입된 드라이버를 뽑아내면 결선이 완료되는 간결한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결선 방식은 부수적으로 기존에는 만족시키지 못했던 IP2X를 만족시킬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IP2X는 도체 부위에 손가락이 닿지 않아야 하는 IP 등급으로 사용자를 전기적 위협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 가장 기초적인 등급입니다. 결선도 잘 안 풀리고 더 안전해졌다고 하니 이제는 한층 더 편안한 마음으로 차단기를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의 변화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변화는 새로운 Zigbee 무선 보조 접점의 출시입니다. 슈나이더 일렉트릭은 점점 더 연결화되어 가고 있는 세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미래의 이러한 변화에 쉽고 빠르게 대응할 수 있게 출시하는 이 새로운 무선 접점은 매우 심플합니다. 설치도 간단하고 배선도 간단합니다. 그 어떠한 선도 연결할 필요가 없습니다. 무선이니까요. 기존 유선 접점이 설치되는 어떤 위치에도 설치가 가능하며 그 위치에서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OF 위치에 설치되면 OF로, SD 위치에 설치되면 SD로 동작합니다. 이 접점 내부에는 10년 동안 사용이 가능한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어서 일반적인 차단기 교체 주기가 다가올 때까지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선 통신이 되는 이 접점을 적용함으로써 관리자는 언제 어디서든 관리자의 휴대폰 또는 감시반에서 차단기의 on, off, trip 상태를 모니터할 수 있습니다. 만약 배터리가 부족하다면 이 무선 보조 접점이 battery low alarm을 보내서 적시에 교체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통신을 하는 기기이기에 현장에서는 그 상태를 알 수 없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무선 보조 접점에는 LED indicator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는 Compact New Generation의 투명한 창과 같이 적용되어 현장에서도 차단기의 상태를 쉽게 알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파워태그와 같은 무선 에너지 미터와 같이 적용되면 깔끔하면서도 future ready까지 되어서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네 번째 변화를 알아보겠습니다.
네 번째 변화는 바로 새로운 품번입니다. Compact New Generation은 새로운 품번을 부여받습니다. 기존의 LV로 시작하는 8개의 품번으로는 한눈에 그것이 무엇을 뜻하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이제 Compact New Generation이 새로이 부여받은 품번은 알파벳 하나하나 그리고 숫자 하나하나에 그 의미를 부여하였습니다. 그로써 품번만 보더라도 사용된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 또는 구매해야 하는 제품의 품번이 무엇인지를 쉽게 알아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LV429630은 카탈로그를 보기 전에는 어떤 제품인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C10F3TM100은 아래 품번표를 따라서 NSX, 100A 프레임, 36화, 3P3D, 그다음에 TM trim 모듈, 그다음에 100A의 뜻을 가지는 제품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은 이 두 품번 LV429630과 C10F3TM100은 같은 제품을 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품번표가 익숙해지면 품번표 없이도 쉽게 제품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은 변화를 통하여 기존에 존재하던 약 1,700여 개의 품번을 900여 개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제품 선정에 도움을 주는 Product Selector부터 시작하여 슈나이더가 제안하는 EcoDR, Rhapsody, X팀과 같은 모든 소프트웨어에 적용될 예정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고객 디지털 journey 일부분이 될 예정입니다. Compact New Generation의 마지막 변화는 바로 친환경 포장법입니다. 슈나이더 일렉트릭은 환경을 생각하는 기업입니다. 그 때문에 그린 프리미엄이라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었으며 슈나이더 일렉트릭 제품을 적용함으로써 고객이 에너지 사용 비용 절감을 이룩하는 것을 목적과 기쁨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슈나이더 일렉트릭 자체적으로는 2015년 UN 기후변화회의에서 2030년까지 슈나이더 일렉트릭은 완전한 탄소 중립 회사가 되겠다고 선언하였습니다. 그 일환 및 고객의 친환경적인 지속 성장을 돕기 위하여 이제는 포장의 친환경화라는 변화를 가져가려고 합니다.
플라스틱이 전혀 쓰이지 않는 포장 방법을 적용하여 모든 현장에서의 쓰레기를 최소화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각 제품마다 동봉되어 있던 instruction sheet, 즉 작업 지시서를 디지털화하였습니다. 이제 제품 및 포장에 나와 있는 QR코드를 통하여 해당 작업 지시서 및 부수적인 자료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포장 재질 또한 기존의 하얗고 광이 나는 박스 포장 재질에서 100% 재포장 판지를 적용하여 재활용 판지를 적용하여 지구환경 개선에 조금 더 신경 썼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Compact New Generation의 5가지 변화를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이러한 변화들이 고객들에게 줄 수 있는 이점은 무엇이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들의 일관된 면모는 제한 가능한 제품들의 범위를 확대해 줍니다. 기존의 경우에는 NXX면 NXX로만 제한할 수밖에 없었던 반면 이제는 NXXM부터 NSX, BigNS 그리고 PowerPact까지 제한할 수 있는 제품의 범위가 매우 넓어졌습니다. 이는 최적화된 프로젝트 견적으로 더 많은 프로젝트 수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내부 내용이 쉽게 식별 가능해졌기에 제품의 수입 검수, 그리고 판넬을 제작하는 단계 및 검수 등 제품의 라이프 사이클 전반에 걸쳐서 판매하시는 제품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집니다. 인체공학적 설계는 두말할 필요 없이 사용자에게 편안함을 제공하여 Compact New Generation이 적용된 제품에 대한 평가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자체적 설명이 가능한 품번의 적용은 제품의 선정, 구매, 검수 등 사무적, 실무적 부분에서 소모되는 시간을 최소화하여 업무의 효율을 올릴 수 있습니다. 또한 고객과의 소통도 좀 더 수월해질 수 있습니다. 스프링 클램프가 적용된 액세서리의 사용으로 제품 결손의 시간이 절약되고 결손된 선이 빠지는 오류를 미연에 방지하며 온도 변화 및 진동에 의한 결손 지속성의 불확실성을 제거하여 사용자의 걱정거리를 덜어줍니다. 퓨처 레디의 일환인 무선통신 접점의 적용이 아주 간단하고 쉽습니다. 이를 적용하여 통합적 원격 시운전 및 유지보수가 가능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친환경적인 제조사와 거래함으로써 고객들도 환경 친화적인 지속 가능한 회사임을 내세울 수 있습니다. 이처럼 많은 이점을 고객에게 제공하는 Compact New Generation을 통하여 슈나이더와 같이 성장하는 파트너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Compact New Generation의 한국 출시 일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한국 출시 일정은 2021년 10월로 예정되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출시 후 약 9개월간 구 NSX는 단종 준비 기간을 가지며 점차 판매량을 줄여가다가 완전 단종될 예정입니다. 이에 Compact New Generation의 변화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